요한복음 4장 6절입니다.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행로에 곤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제6시쯤 되었더라. 야곱이 자손들에게 우물을 물려주었다는 것은 구전에 의한 것으로 구약 성경에는 야곱의 우물에 관한 언급이 없습니다. 야곱이 그 우물을 직접 팠거나 아니면 야곱이 요셉에게 준 땅이 거기서 가까웠기 때문에 그렇게 불리웠을 것입니다. 실제로 나블루스 동편 몇 마일 지점에는 우물이 있는데 거기 사람들은 그 우물이 바로 이 우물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대로라고 하는 이 말은 주님께서 정말 피곤하셨음을 표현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어떤 의자나 왕좌에 앉으신 것이 아니라 곧장 바닥에 앉으신 것을 말합니다. 원문에는 우물 위에 앉으신 것으로 표현되었는데 아마도 우물의 옆이나 바로 근처에 앉으신 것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행로에 피곤하셨다는 것은 그분의 인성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사건으로 꼽힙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셨고 죄를 짓지 않으셨기 때문에 병에 걸리지도 않으시고 건강한 몸을 지니고 계셨음에도 오랫동안 걸으신 피로감은 어찌할 수 없으셨습니다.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을 취하시기로 한 결정에는 이와 같은 고난을 감수하시겠다는 결심이 있으셨기에 가능하셨습니다. 망대의 비유에서 먼저 앉아서 비용을 계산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주님이시므로 주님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그와 같은 고난을 당하실 것을 아셨고 그것을 능히 감내하실 것을 계산하셨습니다. 당시의 시간체계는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유대 시간법은 6시를 기점으로 하므로 6시는 정오를 나타냅니다. 로마 시간법은 오늘날 우리의 시간체계와 같으므로 6시는 오후 6시입니다. 이디오피아 사본에는 그러므로 그것은 정오였다라는 부연 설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로마 시간법을 따라서 기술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6시는 곧 오후 6시입니다. 당시 정오에 햇볕이 셈으로 주님께서 고나였을 거라고 추측하여 이것이 정오를 말한다는 해석이 있지만 강건하신 주님께서 대략 오전 시간의 행로 때문에 고나셨다고 생각하기에는 무리가 있죠.